สวัสดีค่ะ 안녕하세요. สวัสดี 태국어 쓰기 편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. 네, 오늘 배울 내용은요, 태국어의 자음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. 태국어에서 자음은 파얀차나라고 부르고요. 오늘 배울 내용은 중자음과 고자음입니다. 이 태국어 자음이 굉장히 내용이 많기 때문에 두 파트로 나누어서 진행이 될 것입니다. 오늘 배울 내용은 이 어, 중자음과 고자음이 되겠고요. 약 스무 자 정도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중자음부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중자음은 아홉 자가 있고 꺼까이가 첫 번째 자음이 되겠습니다. 꺼까이 이렇게 쌍기역 발음으로 발음해 주시면 되고요. 이 구성을 보시면 앞에 보이시는 것이 바로 자음입니다. 그리고 이 뒤에 보이시는 것은 자음의 명칭을 어, 나타내는 단어입니다. 태국어의 자음의 명칭은 한국어에서 가나다라 할 때 기역, 니은, 디귿이라고 명칭을 붙여서 부르듯이 태국어에서도 자음 뒤에 명칭을 붙여서 음, 자음을 부릅니다.